자, 베어다이나믹의 M90 Pro X 요 제품이에요. 요거 리뷰를 하기 위해서 지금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을 다 꺼냈습니다. C80, 오디오 테크니카 4040, 그 다음에 오딕스의 A133. 소니 C80은 예전에 제가 리뷰한 적이 있죠. 하여튼 가격대가 다 비슷하고 스펙도 좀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스펙을 좀 읊어드리면서 실질적으로 이런 대사 녹음, dialogue 녹음할 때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요것만 좀 감을 잡으셔도 노래 녹음할 때 내가 어떤 마이크를 선택해서 쓰면 좀 도움이 될지 금방 파악이 됩니다. 자, 그래서 왼쪽부터 소니 C80, 요게 sensitivity 감도가 마이너스 30dBV예요. 요거 dBU로 치환하면은 마이너스 뭐 27.8, 그러니까 한 28dB 정도 되죠. 마이너스 28이니까 프리앰프에서 플러스 4까지 땡기려면은 대략 한 32 요 정도 증폭시켜주면 별 문제 없겠죠. 지금 제가 아마 거의 한 30dB 증폭시켜 놨을 거예요. 다 비슷해요, 지금. 얘네들도 다 거의 대부분 30dB 정도 증폭해 놨습니다. Self noise는 12.5, 얘가 제일 높습니다. 지금 요 마이크 4개 중에. 그리고 max SPL은 130dB SPL, dynamic range는 뭐 max SPL에서 self noise 빼면 나오는 값이니까 125.5. 자, 오디오 테크니카 4040, 이 친구는 마이너스 32dBV예요, 감도가. 그래서 요것도 dBU로 치환하면은 마이너스 29.8 dBU, 뭐 한 30dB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34dB 정도 증폭하면은 비슷한 레벨이 되는 거죠. 플러스 4 언저리까지 증폭한다고 했을 때. Self noise 얘가 12.5, 그러니까 C80보다는 0.5 정도 낮습니다. 대신에 max SPL이 높으니까 아무래도 dynamic range는 조금 더 넓게 나오겠죠. 133. 자, 오딕스 같은 경우는 지금 마이너스 32.8 dBV, 요거 dBU로 치환하면은 마이너스 30.6, 그러니까 한 마이너스 31dB 정도 되니까 플러스 4까지 땡겨준다고 치면 프리앰프에서 35dB 정도 증폭하면 됩니다. Self noise 10dB, 확실히 얘네들보다는 조금 더 낮아요. Max SPL 140dB SPL, 그리고 dynamic range는 당연히 마이너스 하면 되니까 130dB 정도 된다. 자, 마지막으로 BeyerDynamic M90 Pro X, 요거 마이너스 28.8 dBV예요. 감도가, sensitivity가. 그러면 dBU로 치환하면 마이너스 26.6이니까 대충 뭐 한 마이너스 27이라고 보고, 그러면 pre에서 한 31dB 정도 땡기면 플러스 4 언저리까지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고, self noise가 가장 낮습니다. 5.6. 이게 진짜 깨끗해요, 이 마이크. Max SPL 133. 다른 거에 비해 조금 낮죠, max SPL이. 그나마 얘가 138인데 얘는 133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 130dB 넘어가니까. Dynamic range는 127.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dynamic range도 뭐 125 이상, 그러니까 130 언저리까지 다 나오고 있고 스펙들이 비슷비슷해요. 가격도 대충 뭐 50만원대, 얘 40만원대, 얘도 한 50만원대 국내 가격으로, 이 친구도 50만원대일 거예요. 해외에서 사면 조금 더 싼데. 그리고 지금 녹음하고 있는 제가 떠들고 있는 거리는 대충 1m까지는 안 되고요. 7, 80cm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지금 설명드렸습니다. 자, 본격적인 리뷰는 조금 이따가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우드벨 스튜디오입니다. 자, 인트로 잘 보고 오셨죠? 일부러 마이크 4개로 비교를 했어요. 가격대나 뭐 성능 비슷한 친구들로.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마이크는 M90 Pro X, 요 베어다이나믹사의 M90 Pro X입니다. 국내에서는 그렇게 뭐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고, 저도 물어 물어 뭐 유튜브 영상 뭐 이것저것 좀 찾아보면서, 근데 대부분 뭐 송으로 이거를 보여주는 시연하는 영상이 없더라고요. 근데 그건 다르게 얘기하면 애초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컨셉이 스트리머들을 위해서 나온 게 아닌가. 가격대도 그렇고, 그리고 요런 컨셉의 제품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슈어에서도 나오고 있고, 뭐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 4개의 마이크들도 그렇고, 이 외에도 중국 쪽에서 좀 묻지마 가격으로 나오는 제품들이 꽤 있는데 좀 처음 보는 브랜드나, 근데 그런 친구들도 보면은 소리 성향이나 컨셉은 아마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브랜드의 인지도 측면에서 보면은 베이어 다이나믹이 대충 만들지는 않거든요. 한때는 양대 산맥이었어요. 독일 안에서도 노이만하고 베이어 다이나믹. 베이어 다이나믹은 다이나믹 계열에서, 노이먼은 컨덴서 계열에서. 오늘 소개하고 있는 이 제품 90 모델은 컨덴서고 70 모델도 있습니다. 그건 다이나믹 마이크고요. 일단 뭐 이렇게 만듦새, 이렇게 무게 들어보면 좀 가벼운 편이고 덩치에 비해서. 그리고 요거 이렇게 고정하는 거예요. 근데 얘도 뭐 그렇게 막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쇼크 마운트는 더더욱 이게 그냥 플라스틱 쪼가리라서 그렇게 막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요렇게 해서 고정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 제품 마이크의 어떤 특성이나 캐릭터 이런 거를 설명하기 이전에, 어지간하면 제가 페어로 마이크를 잘 안 사거든요. 사실 한 대만 갖고 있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근데 이 친구 사갖고 써보다가 노래 녹음도 몇 곡 해보고 뭐 좀 유명한 분들도 좀 이걸로 녹음을 해봤어요. 근데 정말 이 정도까지 나온다고, 이 제품이? 이런 컬러가 나온다고? 이 정도면은 어지간한 거 100만 원 언더에서 다 이것도 씹어 먹을 분위기인데, 뭐 약간 이제 그런 인상을 받고 제가 하나를 더 주문을 했고, 국내에서 정발로 사면은 한 58만 원 선에서 구매할 거예요. 그리고 직구로 사시면 한 31만 원, 32만 원 뭐 그 정도 나올 거고, 저는 하나는 정발, 하나는 직구예요. 그래서 어차피 뭐 matched pair 뭐 이런 걸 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류의 제품에서 matched pair를 논하는 거는 조금 제가 봤을 때는 <laughs> 말이 안 되고요. 근데 뭐 차이가 좀 있다 하더라도 뭐 어때요? 뭐 일단 녹음 받아갖고 나중에 후보정 하면서 이제 조작하면 되니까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러면 이제 용도는 보통 이렇게 지금 스피치, 그 다음에 방송하는 분들, 스트리머들, 뭐 이런 분들한테 지금 딱 어울릴 거고, 그 다음 보컬 녹음. 저는 뭐 남자 여자 다 써봤는데 둘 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악기 녹음. 일단 마이크의 어떤 기본적인 성향 자체가 이제 아무래도 음상이 살짝 위로 올라가는 계열의 마이크다 보니까 스틸 기타, 스트로크 같은 거는 괜찮게 나와요. 소니 C80하고 이렇게 비교해 본다 그러면 그 정도로 사각거리진 않습니다. 초고역이. 허나 초고역이 그렇다고 적지는 않아요. 얘도. 오디오 테크니카랑 비교해 봐도 오디오 테크니카 4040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오테 소리인데 4047, 뭐 4050하고도 조금 차이는 있지만, 근데 그 4040 캐릭터랑 비교해 봐도 어떤 부분에서는 M90 Pro X가 좀 더 전반적으로 좀 더 따뜻하게 들리면서 시원한 느낌이 있고, 어떤 또 보이스를 만나면은 얘가 조금 더 뭐랄까 치찰이 좀 과하게 들어오나 이런 느낌이 있을 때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케바케가 있고 가수마다. 아무튼 노래로 제가 이걸 좀 비교를 해서 들려드리면 참 좋은데, 근데 저 역시도 그냥 유튜브에서 대사 녹음된 거 들으면서 아, 이 제품 대략 이런 컨셉이겠구나. 그리고 실제로 써보면서도 아, 오히려 이런 쪽에 더 잘 맞네, 뭐 이러면서 지금 이 제품을 쓰고 있어요. 그렇다고 뭐 노래에 뭐 특화된 마이크다, 아니면은 뭐 어떤 악기 녹음에 특화된 마이크다 이렇게 볼 필요는 없고, 그냥 전반적으로 어디에나 그냥 가볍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이크 제원을 제가 굳이 다 설명할 필요는 없지만 이게 스몰은 아니고 라지란 말이죠. diaphragm 자체가. 그럼 large diaphragm 제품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뭐 이렇게 적당한 거리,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한 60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50에서 60, 그러니까 이 정도 거리나 뭐 많이 떨어져도 뭐 한 1m 그 정도 선에서 사용하는 거를 보편적으로는 권장을 해요. 스몰처럼 조금 더 멀리 떨어진 곳에서 설치하고 악기 같은 거 좀 자연스럽게 수음하는 이제 그런 용도보다는 약간은 가깝게 돼야 된다. 하지만 제가 한 7월이나 8월경쯤에 아마 드럼 녹음을 또 할지도 모르는데 그때 한번 오버헤드에는 한번 써볼 생각이에요. 워낙에 고역 반응이 괜찮게 들어와서 스몰에서의 고역 반응하고는 또 약간 느낌이 다르거든요. 아무튼 M90 Pro X 국내에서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현재까지 저는 사서 잘 써먹고 있고, 앞서 인트로 때도 보여드렸지만 이런 류의 마이크들이 이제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용 정리를 해서 이런 류의 마이크라는 게 도대체 뭘 얘기하는 거냐라고 또 이야기해 볼 수 있는데, 과거에 유명했던 제품들 노이만이나 뭐 AKG든 뭐가 됐건 과거에 명기라고 불렸던 친구들의 어떤 전반적인 특징들은 미들 표현력이 아주 좋고요. 미들 로우 쪽도 표현이 아주 풍성하게 잘 들어옵니다. 이제 초고역 쪽보다는 미들이나 미들 로우 쪽에 좀 더 포커스가 많이 가 있어요. 그래서 음상도 전반적으로 보면 녹음했을 때 보컬이 그냥 딱 이렇게 눈높이보다 조금 아래거나 눈높이에 있는 정도, 이 정도 선에서 녹음이 깨끗하게 잘 돼요. 근데 최근 들어서 계속 마이크들이 위로 올라갑니다. 근데 그 이유가 음악에서도 보컬의 위치 자체가 약간 더 위에 있는 걸 선호를 해요. 그만큼 레인지를 넓게 쓰다 보니까 과거의 음악에 비해서 믹싱한 결과, 뭐 마스터링 된 결과를 들어봤을 때 보컬이 조금 더 위에 있는 걸 선호하거든요. 그렇게 믹스를 잘 끝내고 마스터까지 나오려면 보컬 녹음할 때부터 약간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근데 그렇게 음상을 이제 올리는 과정에서 EQ로 까내고 커트했을 때 힘이 빠지거나 아니면 너무나 앙상해지는 어떤 그런 사운드들을 이제 경험을 많이 하게 된단 말이죠. 근데 애초부터 마이크가 약간 음상이 높게 잡혀 있고 전반적으로 미들이나 미들 로우가 좀 단단한 느낌, 그러니까 풍성하고 힘있다 이게 아니라 그냥 필요한 만큼만 있다, 그러니까 다부진 느낌, 이런 느낌으로 녹음되는 마이크를 쓰게 되면 믹스할 때 이게 좀 아무래도 수월한 거죠. 그걸 또 그리고 요즘 사람들이 선호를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도 이런 스타일의 마이크들이 계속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저는 이 제품 사기 전에 슈어에서 나온 모델, 그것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스펙상 제가 제일 아쉬웠던 거는 자체 잡음이거든요. 마이크 자체 잡음이 너무 좀 높아서 결국은 이 베어다이나믹을 선택을 했고 상당히 지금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조금 요약 정리를 해보면 여러분들한테 마이크 제조사로는 좀 생소한, 보통은 헤드폰 제조사로 다들 알고 계시단 말이죠, 베어다이나믹을. 근데 원래는 마이크 만들던 회사고 물론 헤드폰도 같이 했지만 베어다이나믹의 컨덴서 마이크, 그 중에서 이제 최근에 나온 M90 Pro X, 가격대 그렇게 높지 않고 요즘 트렌드에 어울릴 법한 사운드를 가지고 있는 제품. 어떻게 보면 오늘 영상의 한 줄 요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50만 원 선에서 마이크를 구매해야 된다 그러면 선택지에 한번 넣어볼 만한 제품이다.
오늘 영상 요쯤에서 마무리해도 저는 뭐 큰 문제 없을 것 같거든요. 인트로 때 이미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그래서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 있으면 이렇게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엔지니어 박문수였습니다.